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자, 오늘은 어, 십일 일 만에 개장한 중국 증시에 전 세계가 주목을 한 하루였습니다. 어, 제 예상 범위도 많이 넘어갔어요. 음, 마이너스 팔 점 칠삼 퍼센트에서 출발을 해서, 물론 선물이 그 정도를 반영하고 있지만 그래도, 어, 중국 이제 아침에, 아침까지 그리고 주말 사이에 중국 쪽에서, 어, 어떤 공매도에 대한 금지령도 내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기업들에게, 어, 매도를 하면 좀 뭐 이렇게 불이익을 주겠다라는 얘기도 하고, 전반적으로 돈을 풀, 푸는 모습도 보였고요. 어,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중국 증시는, 음, 거의 구 퍼센트에 육박하는 대폭락으로 시작을 해서 팔 퍼센트 정도의 지금 현재 시간 움직이고 있습니다. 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어, 큰 반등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금. 어, 결국에는 보시면은 중국도 삼천 개 종목이 하한가를 갔다고 해요. 이렇게 보시면 삼천 개 종목이 하한가로 간 중국 증시, 팔십 퍼센트가 넘는 종목이 하한가로 마쳤고, 음? 뭐 구 퍼센트 이상이면 삼천이백 개, 즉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하한가인 시장에서 시장이 마이너스 팔 퍼센트대면은요, 말 다 한 거죠. 팔십 퍼센트, 딱 이 비중이 팔십, 팔십 퍼센트가 하한가인 거죠. 그렇죠? 팔십, 팔, 구십 퍼센트의 종목들이 하한가로 끝났고, 느-, 이게 상한가 제도가 십 퍼센트여서 그렇지 만약에 우리였으면은, 어, 시장이 이십사 퍼센트 빠진 느낌인 거랑 똑같은 거예요. 물론 이게 객관적인 숫자 비교로 치면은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음, 하한가 전체 비율에서, 음, 하한가 전체 그 퍼센테이지에서 볼 때, 어, 저 이 정도의 같은, 같은 움직임이잖아요. 그러니까 엄-, 얼마나 중국에서는 크게 와닿을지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거기는 오랜 시간 동안 십 퍼센트가 상한가 제도였기 때문에 팔 퍼센트가 가져오는 그 느낌이 있다, 있, 있겠죠. 우리는 또 삼십 퍼센트에 적응이 됐기 때문에, 어, 또 다른 거. 근데 우리 시장만 돼도 팔 퍼센트면 엄청나게 떨어진 건데, 시장은. 어쨌든 거의 다 하한가로 종료를 한 시-, 중국 시장이었고요. 그럴 만도 한 게, 아무리 중국에서 돈을 풀어서 이 주가를 방어를 하는데 노력을 한다고 해도, 그리고 공매도를 금지시키고 막 한다고 해도, 어, 팔 사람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뭐 주식이고 뭐고 지금 주식이 중요한 게 아니야. 사람들은 지금, 어, 내 목숨이 달린 문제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 일단은 지금 주식이 십 퍼센트 더 떨어진 건데, 평균 아무리 얘네들 어쨌든 하한가니까 전날 대비해서 마-, 깊어봐야 마이너스 십 퍼센트잖아요. 그냥 마이너스 십 퍼센트 손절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냥 중국 입장에서는 일단 마이너스 십 퍼센트를 손절 그냥 어차피 그냥 하한가 근처에서 날려버리고, 나는 지금 이 지금 어, 이 우한폐렴이 퍼지는 게 두렵고 여기를 신경 써야겠다 하는 거야. 대부분 심리 자체가, 개인 투자자들 심리 자체가 지금 주식시장에 매달리기보다는 내 종목 그냥 팔아서 신경 안 쓰고, 어, 건강 관리를 하는 게 우선이다. 약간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 매도들이 엄청 나왔고, 당연히 아침부터 쏟아져 나왔고, 어, 이런 분위기 속에서 굳이 돈을 풀어서 뭐, 그리고 여기에 투자하는 사람들도 비싸게 사줄 필요가 없는 입장이 돼버린 거예요. 막 끌어당기면서 그 사람 어차피 팔 사람들, 어차피 싸게 팔려고 하는 사람들 뭐하러 비싸게 사주겠어요. 그냥 요 구간에 있어도 팔 텐데. 음? 굳이 내가 비싸게 안 사줘도 내가 어차피 사긴 이 중국 증시가 굉장히 싸다고 느끼지만, 중국 종목들이 너무 싸지만 어차피 내가 지금 비싸게 안 싸, 안 끌어올려도 팔 사람들 팔고 물량을 더 싸게 살 수 있을 텐데 뭐하러 올려요. 그렇죠? 그런 지금 상황이 된 것 같고, 어찌됐든 이 분위기 속에서, 음, 중국 증시가 일단 일 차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계속 할 겁니다. 앞으로, 어, 이번 주, 다음 주 지나갈 때까지도 중국 증시의 분위기에 따라서, 어, 세계 증시가 움직일 거고, 특히 우리 증시는 더 영향, 영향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증시도 시원하게 더 못 올라간 것도 중국 증시가 팔 퍼센트 선에서 회복이 막 오, 육 퍼센트대로 이렇게 올라온 게 아니라, 이렇게 장대양봉으로 올라온 게 아니라 여기서 어느 정도 멈춰 있었기 때문에 어? 추가 반등이 없네? 이거 뭐야? 어, 다음번에 하락을 또 염두를 하고 있나? 이렇게 또 한번 밀어줬다가 올라갈라나? 며칠 좀 더 기다려봐야겠네? 라는 생각들을 더 많이, 어, 할 거기 때문에 우리 증시도 그렇게 쉽게 못 올라간 거예요. 물론 양봉은 양봉이긴 한데 시원하지는 못했습니다. 음? 그냥 구름대 여기 있죠? 그냥 원래 올라, 원래 빠지면 안 되는 자리 정도까지는 올려놨어요. 그냥 더 시원하게 못 올라가고. 그러니까 원래, 원래 여기 오버페이스 걸린 거만큼만 회복시켜 놓고 끝난 하루였고, 어, 많은 종목들이 뭐 올라오기 십 퍼센트 이상 올라온 게 한 이십 종목대는 되지만, 어, 대다수가, 어, 그렇게, 어, 시원한 반등을 보이진 못했습니다. 중국 증시가 일단 더 중요한 입장이니까 중국 증시를 좀 더 보자라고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수급 자체는 개인들이 이천삼백억 정도를 팔았어요. 코스닥에서만. 개인들은 지금 오늘 주황선 보시면은 계속 하루 종일 팔았죠. 지수가 올라가는 그 구간에서도 계속 팔았습니다. 개인들은 이게 약간 중국 개인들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지금 흐름이. 일단은 팔고 신경 좀, 어, 지금 내가 지금 주식 신경 쓸 때가 아니다 라는, 뭐 중국처럼은 아니겠지만 일단은 아유 내가 지금까지 너무 쫄아 있었는데 아유 오늘 팔 수 있을 때 그냥 팔아줘야겠다. 조금 끌어올라지네. 어? 조금 끌어, 끌고 올라오네. 어이구. 어?
조금 끌고 올라오네. 이야, 이거 내가 진짜 지금까지 내가 요거 한 삼 퍼센트만 반등하도 팔려고 했는데 어휴 다행이다. 팔아버리는 겁니다. 이천칠백, 이천이백억을 팔았고요. 이천삼백억 가까이를 팔았고, 어, 앞으로도 더 많은 매도가 나와줘야 돼요. 어, 개인들, 그러면 그 반대로 외국인들은 뭘 싸게 샀다는 거잖아요. 지금 외국인들이 다 그냥 어떤 구간이든 싸게 느끼고 있는 시기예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음? 코스피는 외국인들이 팔았지만 코스닥이 지금 너무나 싸요. 코스피에 비해 한 이, 십, 제가 며칠이라고 했죠? 한 열한 주, 십일 주 정도를 앞서간다고 말씀드렸죠. 코스피는 코스닥에 비해 지금 많이 올라와 있었던 상태예요. 지금 최근에 많이 내려온 걸 감안하고서도. 그래서 일단은 가장, 가장 지금 싸게, 가장 지금 십, 코스피에 비해 십일 주 정도가 뒤처질 만큼 더 싼 위치에 있는 코스닥에 외국인들의 저가 매수세가 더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일단은 코스닥을 공략을 해야 된다, 되는 이유입니다. 계속. 그리고 코스피 자체는 옵션과 일단 연관을 더 줘야 되는데, 어, 이월 십삼일 옵션 만기일 전까지 어떻게 될까라고 이제 비교를 해보자면, 지금 옵션은 제가 지난주 목요일에도 말씀드렸듯 오버 페이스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의 옵션물은 지금 풋 거래를 봤을 때 이천백삼십, 포인트 정도, 이천백사십, 저 지난주에는 이천백오십으로 말씀드렸는데 조금 내려왔어요. 이천백삼십, 포인트 정도를 지금 향해 있습니다. 언제까지요? 이월 십삼일 옵션 만기, 십 일 뒤 옵션 만기일에 어디까지 움직일지를 지금 옵션이 먼저 말해주고 있는데 이천백삼십, 포인트 여기네요. 여기 구름대 안으로 진입할 것이다. 이게 올라오면서 좀 바뀔 수 있습니다. 올라오면서 좀 더 당겨지면 어, 구름대 안으로, 아, 위로 올라올 수도 있는 거예요. 어쨌든 간에 오늘은 상당히 싸게 느끼는 위치였죠. 누가? 기관이 땡겼네요. 코스피는. 코스닥은 싸게 느끼는 외국인이 잡아 들어갔고요. 어, 개인들은 거기다 대고 코스닥은 많이 팔았고요. 왜냐면은 겁을 많이 먹을 수밖에 없어요. 항상 개인들은 급변동을 보이고 투매를 막 만들고 막, 어, 종목들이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떨어지고 막 이런 구간에서 겁을, 겁을 느끼, 겁, 공포감을 느끼기 때문에, 겁을 내기 때문에 조금만 안심을 줘도 다 팔아요. 지금 오늘 그게 나온 거고 앞으로도 더 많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을 계속 이런 구간을 통해서 또, 어, 더 강해지는 계기가 항상 됩니다. 특히 질병 섹터, 질병으로 인한 이런 시장의 흐름은 더, 더 강력해져요. 전쟁, 질병, 전쟁 위험, 전쟁 위기, 진짜 전쟁이 나는 게 아니라 전쟁 위기, 질병 문제, 어, 뭐 이런 것들은 다 단기성 재료입니다. 어, 기업들의 펀더멘털 자체를 크게 기반을 흔들리지 않, 흔들지 않을 거고, 국가의 경제도 그렇게 어, 다른 것들에 비해서 큰 타격을 주지 않습니다. 어차피 소비할 거는 다 소비가 되고요. 또 원위치로 돌아오는데 심리 회복이 정말 빨라요. 이제 티비에서 조금만, 어, 이 보도가 안 되고 이제 완치됐다 뭐 이런 게 계속 떠준다면 사람들이 점점 누그러진, 마음이 누그러진다고요. 그래서, 어, 회복 속도가 더 빠를 수 있습니다. 이번에 과거에 사스, 신종플루, 코, 저 뭐야, 그 다음에 메르스 이런 것들에 비해서 상당히 확진 속도가 빨랐죠. 진행 속도가 너무 빨랐어요. 그렇죠? 상당히 빠르고 과거에 비해서. 다만 치사율이 좀 많이 낮았습니다. 대신에 속도감이 빨랐기 때문에 어, 과거에 메르스, 최근 메르스 치사율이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대잖아요. 어? 속도가 이렇게 빠르게 퍼지는데, 그리고 우한 지금 날리고 중국에 이렇게 많이 퍼지고 있는데, 그리고 설 명절 때 이동도 많이 했는데 속도가 빨리 빠졌는데 지난번처럼 치사율도 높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공포감이 너무나 컸었을 겁니다. 그 매체에도 그렇게 많이 보도가 됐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치사율이 아직도 상당히 이들에 비해서 낮은 수준을 보이고 있잖아요. 빨리 퍼진 만큼 그걸 한번 잡아내기 시작하면 빨리 제압할 수 있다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어, 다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은 한동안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조심은 할 거예요. 따뜻해질 때까지는 계속 조심을 할 겁니다. 특히 우리나라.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민감하게 생각을 하는 경, 경향이 있어요. 최근에 에스엔에스가 발달하기서부터 생긴 것들인데 굉장히 어, 뭔가 국민 전체적으로 뭔가 움직이면 같은 행동을 정말 잘 따라하고 잘 전파가 돼요. 그렇죠? 약간 어, 그게 약간 민족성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앞으로도 마스크를 좀 더 착용을 한동안은 할 거예요. 지금 최근에 마스크를 생산하는 기업들의 재고가 다 소진이 됐습니다. 품절이 싹 다 되고 재생산에 들어갔어요. 할 수 있는 기업들은. 재생산할 수 있는 기업들은. 그래서 그 품절이 된 순간부터 지금 마스크가 오늘 대거 폭락이 나왔죠. 어, 마스크 쪽은 이건 제, 이거는 제 생각, 이거는 그냥 저의 그냥 주식을 지금까지 해오다 보니까 어떤 이제 감에 의한 어떤 생각인데, 어, 마스크는 이후에 좀 있으면 이 미세먼지 또 붐이 또 일어날 수 있다고 봅니다. 이제 좀 있으면 황사, 중국에서, 어, 우한폐렴이 딱 멈춘 그 시기에 다시 생기는 게 황사가 넘어올 가능성을 좀 보고 있어요. 시기도 됐고 봄철, 겨울에서 봄 넘어올 때 삼월달, 사월달 제일 많잖아요, 황사가. 음, 그 다음에 최근에 황사 종목에 물량이 살짝 들어온 것도 조금 심상치 않고, 어, 그래서 제가 농담 삼아 지난번에 중국, 중국의 마스크 이백만 개를 지원하고 우리는, 어, 황사로 돌려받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또 드린 적이 있는데, 뭐 그런 식으로 돌려받는다면 마스크도 또 한 번 이 차 파동을, 어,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어, 아프리카 돼지열병처럼 외봉으로 떨어지는 경우는 특정 종목군에서 나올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한폐렴도 여러 가지 섹터가 나눠져 있잖아요. 마스크, 그다음 치료제, 백신 치료제 개발, 그 다음에 뭐, 뭐 대체식품 이런 거는 오늘 이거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그다음 뭐 제지, 제지 쪽도 있고 막 다양해요. 다양한데 그 중에서 백신의 경우는 백신이 개발이 된다라고 했을 때 마지막으로 출렁이고 완전히 끝날 거고요. 마지막에 백신 개발이다. 이제 뭐 다 끝났을 때 백신 개발 나왔, 나올 거죠. 치료제 개발. 다 끝났을 때 치료제 개발이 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관련주들은 급반등했다가 바로 무너질 확률이 높고요. 마스크 쪽은 이 차 재고 품절되고 재생산 들어간 것도 다 팔리고 막 이런 뉴스 나오고 또 음, 미세먼지가 심각해지는 이 황사 시즌 될 때 또 한 번 수급을 일으킬 가능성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어, 어쨌든 관련주들은 급반등의 가능성, 오늘은 뭐 대거 뭐 하한가나 하락 이십오 퍼센트 이상 많이 들어갔어요. 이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마스크주가 아니더라도 최근에 올라갔던, 어, 질병 테마주들 중에서 오늘은 좀 극과 극을 좀 많이 보였는데, 테마주들은 뭐 이런 형상 많이 나타납니다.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급격하게 식었다가 또 급반등했다가 막 이렇게 죽어요. 일반적으로 외봉으로 떨어지는, 아프리카 돼지열병처럼 외봉으로 떨어지는 경우는 쫙 올라갔다가 이런 모습을 보이고, 이거를 자세하게 살펴봤을 때는 이런 모습을 보여요. 자세하게 보면은 마니커 에프엔지 같은 경우 오늘 올라왔는데 특징이에요, 특징. 약간 이런 모습을 보입니다. 쭉 올라왔다가 한번 식었다가 가는, 그 다음에 그러고 나서 떨어지면 외봉으로 쭉 떨어지면 이제 오늘 절, 오늘 정도 될 때까지 계속 빠질 수 있, 있는 거죠. 이 진짜 이만 원에서 칠천 원까지 엄청나게 많이 빠졌어요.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정도 빠진 것 같네. 육십 퍼센트 이상. 그 다음에 어, 외봉으로 가는 경우는 이렇고요. 그 다음에 보통 일반적으로 사람의 질병의 경우는, 이거는 A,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사람 쪽이 아니었잖아요. 사람의 질병인 경우는 올라갔다가 한번 빠졌다가 이 차 파동을 살짝 주고 떨어지던, 올라갔다가 그게 사태가 심각하다 하면은 한 번 더 강하게 치고 죽던 두 가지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 번 아니면 이 번일 확률이 훨씬 높아요. 사십 대, 사십 대 외봉으로 떨어질 확률이 이십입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질병, 마, 지금까지, 어, 질병주들, 지금까지 질병주들을 전체적으로 과거의 역사를 돌이켜봤을 때, 어, 요 정도 흐름으로 보시고 어떻게 내가 준비를 해야 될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특히 마스크 쪽에서. 어, 꼭 이거 아니더라도 마스크를 쓴다라는 거예요. 이번에, 이번에 우한폐렴으로 마스크 사람들이 쫙, 어, 쓰고 다니고, 다음번에 여, 이 마스크를 쓰던 그 생, 생활 때문에 뭔가 또 하나 터지면 또 마스크를 또 찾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요, 이런 생각들 좀 갖고 한번 대응을 좀 해보실 수 있는 것들은 좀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음, 그래서 코로나 관련주들에 대한 거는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나머지는 외봉으로 빠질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프리카 돼지열병 때는 외봉으로 마-, 빠지는 확률이 높았어요. 어, 그거는 사람보다는 이제 동물, 그리고 어느 정도 계속 진전되는 분위기가 있었고, 뭐 추가적으로 계속 경기 남부나 충청권을 우린 기다렸지만 안 나왔었죠. 어, 뭐 우한폐렴이 다 잡혔다고 보기도 어렵고, 그렇죠? 우리나라에서는 좀 속도감은 줄었는데 아직 전 세계는 난립니다. 중국도 아직 난리고 사망자는 더 늘고 있고 아직 이런 분위기니까 조금 더 흐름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중요한 건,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중국 증시가 어, 자리를 어떻게 잡아주는지, 그거를 보고 나서 우리 증시가 움직일 것 같아요. 어, 우리 증시는 중국 증시가 지금 팔 퍼센트로 빠져있는 상태가 아니라 더 빠졌다가 올라올 건지 아니면 이대로 그냥 쭉쭉 이제 반등하기 시작할 건지를 확인을 하고 접근을 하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어, 깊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뭐 이, 이 흐름으로 탈 것인가, 이, 이, 이때처럼, 아니면 푹 빠졌다가 더 할 것인가. 이 빠지면은 뭐 더, 더할 나위 없는 뭐 기회가 되겠지만, 다른 증시는 이것보다는 오늘은 쉬지만 차츰 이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어, 시각으로 지금 전 세계가 움직이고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고. 하지만 오늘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오늘 한 방에 올라오지는 못했다는 거죠. 이렇게 갭하락을 크게 준 다음에 오늘 한 방에 시원하게 반등은 못했다라는 겁니다. 미선물도 나스닥 기준 영 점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올라오고 있고요. 미국 증시도 이제, 어, 전일 이 퍼센트 정도 빠졌지만, 어, 또다시 반등을 주면서 또 오늘 양봉으로 일으킬 가능성 또한, 어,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중국 증시가 진정만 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중국 입장에서 볼 때 중국 본토에서 지금, 어, 주식을 생각하기보다는 사실 건강 걱정을 대부분 하고 있을 테니까, 개인들은 그 개인들이 이렇게 혼 약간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 개인들이 심리가 완전히 무너져 있을 시기에, 어, 저가 매수세도 많이 들어올 거예요. 음. 경기 부양책. 어, 중, 중국은 정말 경기 부양을, 증시 부양책을 빨리 내놓는다고 말씀드렸죠. 역시나 개장 전에 공매도에 대한 제한 권고도 했고, 그 다음에 돈을 풀기도 했고요. 역시나, 어, 굉장히 빠른, 어, 증시 부양책, 증시 부양책을 내놨습니다. 어, 이를 통해서 조금 더 올라올 수 있는 환경을 보고 나서 우리도 다음 판단을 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스크 종목들 오늘 대거 많이 밀렸는데, 어, 테마주들 한번 밀리고 그 다음날 상한가 가는 것도 많이 나오고, 이렇게 변동성이 상당히 클 거예요. 어, 물론 내려왔다가 그 파동을 계속 이어서 회복이 못, 회복을 못, 쉽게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종목별로 이제 구분을 좀 해줘야 되고, 실적을 낼 수 있는 종목이냐, 앞으로 살아날 수 있는 종목이냐, 앞으로 실적을 다른 걸로 좀 커버할 수 있는 종목이냐, 아니면 진짜 오로지 마스크나 혹은 이 폐렴 테마 아니면, 이런 질병 테마 아니면 힘을 못 쓰는 종목이냐, 이 두 가지를 좀 구분해서 대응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좋은 종목, 좋은 종목을, 어, 노려보는 거. 그 다음에 대부분의 비중은 일반 종목의 반등. 예를 들어 뭐 오늘 공시 딱 적절하게 띄우면서 급반등을 했던 뭐 나노메딕스 같은 거, 혹은 어, 또 뭐가 확, 어, 마니커 같은 거, 마니커 에프엔지, 씨제이 시푸드 뭐 이런 것들, 오늘 양봉으로 힘을 힘있게 종가까지 만들어낸 것들, 어, 그런 것들처럼 뭐 그런 것들도 이미 돈 들어온 것도 관심을 후속적으로 봐줘야 되겠지만 그런 것들은 앞으로 한동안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어, 이렇게 될 것들에 대한 관심도 좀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예전에 어, 이천십팔 년 시월 달 시월 삼십일일까지 폭락을 하고 삼십일까지 폭락을 하고 어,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일, 그다음에 십일월 일일, 이일, 오일, 육일, 칠일 요때 있죠? 제-, 재작년 미중 무역 전쟁으로 시장이 폭락한 다음에 반등할 때 요때 순차적으로 종목들이 상한가를 간 거 말씀을 드렸었죠. 처음 상한가 간 거 뭐였죠? 저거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등 두 종목이 있었어요. 그다음에 두 번째 뭐 러셀 뭐 이런 것들이 순차적으로 며칠 한 일, 이 주간 돌아가면서 상한가를 쳤어요. 그 전까지는 가만히 있다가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첫 반등에서 처음 상한가 친 거 뭐예요? 신라에스지, 마니커 에프엔지 이런 것들. 네이블은 상폐를 어, 심사받고 있다가 횡령으로 어, 심사받고 있다가 살아났어요. 살아나가지고 오늘 상한가를 친 거고, 어, 당연히 살아나, 살아났는데도 시가총액이 이백칠십칠억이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은 오늘 같은 분위기에서 상한가를 칠 수 있는 충분한 뭐, 어, 가벼움을 가진 거고, 어, 왜냐면 상, 상폐될 줄 알았는데 안 된, 어, 개, 저, 거래 재개가 돼버렸으니까. 근데 시가총액이 이백칠십칠억이야? 어, 이런 상폐되고 나서 시, 이 종목이 가, 가진 가치보다 월등하게 떨어진 상태에서 재개가 되면요, 음, 급반등을 바로 보일 수도 있고 이렇게 눌렸다가 정말 크게 올라가는 경우도 생깁니다. 음, 그래서 뭐 이런 것들도 있다면 노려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도 같이 좀 관심 있게 봐줘야 될 거고, 그러니까 물론 예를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될 수 있는 종목들이 앞으로 많이 나올 거예요. 어, 왜냐면은 지금 일 년 전에 거래 정지됐던 게 좀 있으면 풀리는 것들이 생길 거란 말이죠. 일 년 동안, 음, 거래 정지를 받은 것들, 그런 것들도 좀 주목을 해볼 겁니다. 상폐 위기에서 모면된 것들. 앞으로 할 게 많아질 것 같고, 일단 당장은, 당장은 전반적으로 조금 그냥 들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한동안은 시장이 중국 증시에 영향을 받다가 어, 한, 그냥 한 달 눈 감고 있으면은 다 올라올 겁니다. 한 달 눈 감고 있어 보세요. 어, 한 달 계좌 놓고 눈 감고 있으면은 다 저기 올라올 텐데 그 중간에 대응을 해줘야 되는 종목들이 생기기 때문에 완전히 그냥, 어, 멀리 떨어져 있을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시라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어, 내일은 중국 증시가 좀 시원하게 반등을 하기를, 그리고 미국 증시도 밤사이에 양봉 전환 딱 해가지고 올라오기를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